숨은 그림 찾기처럼 고양이 찾으면 됩니다. 럭키.
럭키가 쓰다듬어준다고 야옹 야옹 야옹.
이 층 가보자. <clears throat> 여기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. 더 있을 텐데. 아, 이것도 되나? 어, 이런 것도 해야 돼? 여기 천장. 음, 또 내가 찾아볼게. 나의 동체시력 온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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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헉! 이런 것도 찾아야 돼? 여기도 있었어. 여기 너무 빡센데? <laughs> 생각보다? 아, 옆에도 있구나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어, 뭐야, 이 고양이 도망쳤어. 여기, 여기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 여기, 여기, 여기. 아니, 여기, 여기도. 음, 여기. 더 있나? 더 있나 싶은데. 아, 여기 있다. <gasps> 님들 이거 보여요? <laughs> 고양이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여기도 있어. <laughs> 아직 겁나 찾기 힘들어. 와씨. <clears throat> 더 있나? 음. 아, 근데 이렇게 고양이 많이 키우면 집 안이 그냥 털 날릴 것 같은데? 그치? 더 없나? 문을 열 수 있는 것도 아니. 어? 뭐야? 어, 여기 있었네? <laughs> 아니, 깜짝아. 에? 열 수 있다고? 응? 어, 여기도 있어. 오잉? 여기도? <laughs> 아이씨. 뭐야, 이 떼꼴록들. 우와, 옆방에도 갈 수 있네요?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음, 열하나? 더 있을 것 같은데. 여기.
그리고 음... 아, 있나? 와, 여기 있네. 이 녀석들. 여기도 있다. 변기? 이- 이럴 줄 알았다. <laughs> 그리고 더 있나? 어... 벽도 잘 봐야 돼, 이런 거. 중요해. 더 없나? 떼굴룩. 이거 아닌가? 아니네. 이거 얼굴 같지 않아요, 님들? 왠지 이런 패턴에 있을 것 같지 않아? 아닌가? 왼쪽 세 장에 식물 들어있는 거? 어디? 이거? 아! <laughs> 아니, 미친, 여기 있어, 님들 보여요? 에? 아니, 이게 보여? 아니, 이 정도까지 해야 된다고? 알았어, 오케이. 따라오도 찾아봐. 그래도 이거는 괜찮죠, 님들? 칠이공으로 봐도 좀 괜찮아? <laughs> 일공팔공이었으면 찾았다고? <laughs> 음... 숨어있는 고양이가 더 없나? 뭐지? 오! 여기 있대. 봤어? 뭐야, 아닌가? 두 마리 숨어있다고? 아씨, 도저히 안 보이는데. 아니, 일 층에서부터 이렇게 막히면은 어떡하나? 여기 있다. 한 마리, 한 마리. 거울? 아, 얘구나!
여기는 영이야. 이제 여긴가 봐. 아닌가? 이게 뭐지? 일? 색깔 있는 고양이를 하나 더 찾으라는 것 같은데. 씨, 여기냐? <laughs> 이씨, 어디야? 환풍구도 안 되는데. 자꾸. 커튼? <laughs> 아, 이런 창문이었네. 아니, 젠장. 아, 영 층도 있어? 영 층 아니. 아, 영 층은 여기고, 오케이, 이 층. 우와! 오, 여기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음, 열하나, 어, 열둘, 열셋, <clears throat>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<clears throat> 스물여섯, 스물일곱, 스물아홉. 천천히. 저, 조그만한 것도 봐야 돼. 음, 이건 뭔가, 너니? 왠지 이런데 그럴 줄 알았다. 이, 이 녀석. 여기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. 음, 딴 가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? 음. 자, 또 휴지 주고 있어. 귀여워.
두 마리. 두 마리라. 여기. 한 마리. 흠. 한 마리라. 거울? 음. 잘 훑어봐야 돼. 없는 것 같은데? 뒷방으로 가야 되나? 안 돼! <clears throat> 왼쪽 끝에? 여기? 오른쪽 위? 아! 미친. <laughs> 어떻게 찾음? 어, 숨어있는 애들이 또 어딨지? 얘들아 나와봐. 어, 세 마리나 있다고? 한 마리. 어, 나이스. 쥐구멍에 있었네? 여기. 도망갔어. 어딘가 숨어있을 거야, 이 녀석. 여기 있다. 힌트! 아, 미친! 이게 여기 있었네? 어... 숨어 있을 때가 있나, 애들이?
아, 뭔가 아이템에 숨어 있는 것 같은데, 애들이? 그쵸? 뭘까? 아이씨. 힌트 주세요! 아니야, 환풍기는 없어. 아까 눌러봤어.
음. 아이템. 이거 아닌가? 이거 고양이 귀 아님? <laughs> 이거 고양이 귀 아님? 아이씨, 야, 이거는 좀 에바지. 저걸 어떻게 <laughs> 알아, 씨. 아니, 억까겜 소존. 오케이, 캐틀락. 한 마리, 두 마리. 귀여워. 화가 나지만 귀여워서 봐준다. 이 녀석. 귀여운 게 어? 전부인 줄 알아? 이 녀석. 에, 딱 봐도 착하면서 착할 것 같은데 아닌가? 고양이만 일단 다 칠해봅시다. 약간 착할 것 같은데. 고양이 여기 있지? 없어? 여기, 여기 있지? 이 녀석. 여기, 여기는. 불 꺼! 그렇지. 아이씨, 불 켰는데 저거 나오는 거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진짜. 이 녀석들. 본체를 키면 어?
정보 럭키 방에서 귀여워는 곧 죽음을 의미한답니다.
어허, 아닙니다. 한 마리? 두 마리? 이렇게 놓고. 한 마리. 그렇지. <laughs> 이 녀석들. 별거 없구만. 이제 내 손바닥 아니야. 여기? 그렇지. 이 녀석! 나를 우롱할 셈인가? 넣고. 아, 하나. 하나, 하나, 하나. 그렇지. 가보자. 아, 뭐야. 너무 쉬운 데 있었잖아. 아, 너무 쉬운데? 아, 해잔데, 이거 게임? 이거 천, 천칠백 얼마 줬나? 천육백 얼마 줬음. 이 게임. 어우, 여기 있고, 여기 있고. 아, 여기 있고.
하, 여기 있고? 베개 있지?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 한 마리 더 있고? 이것도, 이것도 고양이 아닌가? <laughs> 어, 여기 있고? 흠. 그렇지. 이럴 줄 알았다. 음. 일단 옆방으로 가보게. 그래도 깔끔하네? 변기, 커튼, 고양이, 고양이, 고, 고양이. 음. <laughs> 이거 뭐야? 귀여워. 아, 세 개나 있다고? 일단은 여긴 다 찾은 것 같으니까 여기. 그리고 더 찾을 수 있어. 음, 어, 어딨냐? 티비 같은 거 안 나오나? 음, 럭키.
저기 있는데 이걸 못 찾네.
저기가 어딘데?
어, 여기. 아니잖아. 뭐야, 쟨. <clears throat> 뭐야. 이젠 진짜 싸움이다. 어? 아, 이런 게 어딨어. 이건 안 보였잖아. 아니. 아니, 선생님. 전, 전 안 보였잖아요. 아씨. 기회 한번 날려먹었네. 여기 있다. 나이스. 아, 다 찾았다. 나이스. 아, Good.